올여름 덥다 덥다 했는데 실제로 역대 가장 더운 여름이라는 신기록을 세웠습니다. 어제까지 석 달간 일 평균 기온과 일 최저, 최고 기온까지 모두 일 위를 기록했는데요. 구월 들어서도 더위는 꺾이지 않겠습니다. 특히 모레까지 비가 내려도 삼십삼 도 안팎의 폭염은 지속될 전망입니다. 이번 비 양이 매우 많습니다. 경남에 백 밀리미터 이상, 호남과 제주에 팔십 밀리미터 이상, 중부지방에도 최대 팔십 밀리미터의 물폭탄이 예상됩니다. 특히 내일까지는 시간당 삼십 밀리미터 이상 강하게 쏟아지겠습니다. 주의해 주시길 바랍니다. 내일 서울의 기온 이십육 도에서 시작되는 등 전국에 열대야가 발생하겠고요. 한낮에 서울 이십팔 도, 강릉 삼십사 도, 대구 삼십삼 도로 후텁지근하겠습니다. 날씨였습니다.